네, 당근이 되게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강아지가 먹방을 하는 영상은 다음 편에 곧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
何？
지난번에 이어서 봄이의 수제 간식, 당근 간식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사료에 한번 섞어서 주려고 하는데요. 봄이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식단으로 제가 좀 짜주려고 해요. 잘 먹진 않는데 지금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살이 좀 찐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강아지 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모양이 다르죠? 이거는 연어로 된 사료고요. 이거는 그냥 봄이가 일반적으로 먹는 사료예요. 보통 이거를 섞어가지고 저는 급여하거든요. 그럼 강아지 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건 삶은 소고기예요. 소고기를 저는 항상 조금씩 섞어서 주거든요. 소고기가 없을 경우에는 지방이 낮은 닭고기, 닭가슴살을 섞어서 주곤 합니다. 이렇게 주면 봄이가 잘 먹더라고요. 잘 보이시나요? 연어 사료, 일반 사료, 그리고 소고기 이렇게 섞어 볼게요. 사료에 소고기를 조금 잘게 잘라서 넣었고요. 이제 여기에 보조제를 조금 첨가할 거예요. 제가 먹이고 있는 사료 보조제고요. 이게 피부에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좀 먹이고 있어요. 한 스푼 정도만 주면 되거든요. 보면 강아지랑 고양이도 먹을 수 있네요. 사료 보조 유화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한 스푼 떠가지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계량컵에다가 떠가지고 뿌려줄게요. 봄이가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작은 계량컵에다 퍼가지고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적당량의 당근을 섞어서 줄 거예요. 지난번에 영상 보셨나요? 영상에서 제가 당근으로 수제 간식을 만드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이거는 밥에 섞어주려고 제가 채 썰어서 당근을 이렇게 준비한 겁니다. 여기에다가 섞어가지고 주도록 할게요. 당근이 강아지한테 좋은 채소라고 하더라고요. 제 다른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준비는 다 됐고요. 이걸 섞어주기만 하면 이제 완성이거든요. 먹방에 앞서서 잠깐 봄이한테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완성된 봄이 밥을 한번 주도록 할게요. 봄이가 맛있게 잘 먹었으면 좋겠네요.
보면 봄이가 되게 맛있게 잘 먹었죠? 몇 개 남긴 했는데 당근이랑은 깨끗하게 잘 긁어 먹은 것 같아요. 봄이가 맛있게 먹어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평소에는 봄이가 반찬 투정도 하는데 오늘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유튜브에 나오는 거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뚜둔이었습니다. 봄이 맛있게 먹었어? 다음에 또 만나요.